네, 안녕하세요. droneschool 이장원 팀장입니다. 오늘은 팬텀3 스탠다드에 대해서, standard 업그레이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 standard 업그레이드에 필요한 거는 이제 기체와 조종기, 그리고 이제 앞에 보시는 태블릿 또는 핸드폰 같은 그 모니터로 사용하실 수 있는 장비가 있으면 그걸로 준비가 완료가 됩니다. Standard 업그레이드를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제 배터리 잔량은 오십 퍼센트 이상 남아있는 상태에서 펌웨어, 펌웨어 업그레이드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고요. 조종기도 마찬가지로 충분한 배터리 잔량을 갖고 시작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standard는 이제 연결하는 방식이 와이파이로 연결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보시면은 조종기 뒷면에 그 에스에스아이디라고 해서 팬텀 쓰리 하고 뒤에 이제 숫자랑 그 번호들이 있습니다. 이거에 해당하는 그 아이디를, 어, 와이파이로 잡아주시면 되는데, 아까 에스에스아이디랑 동일한 그 이름의 와이파이가 태블릿상에 떠 있습니다. 눌러서 연결해 주시면 되는데, 초기 비밀번호는 이제 조종기 뒷면에 기본적으로 나와 있고요. 어, 일이삼사 일이삼사가 초기 버-, 비밀번호입니다. 그래서 연결을 눌러주시면은 이제 연결이 될 거고요. 어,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제 기종마다 조금씩 차이가 있겠지만은, 어, 와이파이 연결 시 인터넷이 안 되면 자동적으로 데이터 모드로 들어가는 태블릿이나 모니터들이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그 옵션 값을 꺼버리셔야지, 안 그러면은 뭐 연결했을 때 카메라가 안 나온다는 듯 안 나오는 상황이나 아니면은 뭐 연결이 제대로 안 돼서 원활하게 작동이 안 될 수가 있으니까 그 점은 주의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와이파이가 연결이 되면은 앱을 실행을 시켜 주시면 됩니다. 네. 앱을 실행을 하면은 이제 해당 기체가 뜰 거고요. 그 기체 위쪽으로 주황색 띠가 생기면서 New firmware upgrade를 하라고 메시지가 뜹니다. 그러면은 눌러 주셔가지고 보시면은 download now라고 돼 있는데 누르면 다운로드가 안 됩니다. 그 지금 현재 네트워크가 연결이 안 돼 있고 그 standard 조종기랑 얘가 연결이 돼 있다 보니까 데이터를 받을 수 있는 경로가 없어서 이때는 다시 와이파이 설정에 들어가셔서 일반 와이파이, 인터넷이 되는 와이파이로 연결을 해 주시고요. 연결이 되면은 다운로드를 진행을 해 주시면 됩니다.
이제 이제 다운로드가 쭉쭉쭉쭉 올라갈 거고요. 다운로드가 완료됐을 때도 마찬가지로 스타트 업그레이드를 누르면은 device랑 연결을 하라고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그래서 이때도 마찬가지로 와이파이 설정 가셔서 팬텀 쓰리 Standard로 연결을 해주시고요. 연결이 되면은 업그레이드를 눌러주시면은 됩니다. 그러면은 밑에 보이시는 이제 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해서 퍼센트가 진행이 될 거고요. 어, standard는 조종기 업그레이드가 따로 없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식으로 조종기랑 통신을 해서 조종기에서 기체랑 통신을 해가지고 업데이트를 하는 그런 방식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어, 두 개 다 충분한 배터리를 갖고 있어야 되고요. 어, 지금 얘도 기체 업데이트를 할 때는 다른 뭐 Advanced나 Professional처럼 그 삐삐삐삐 하는 소리가 나기는 하는데, 어, 일반적으로 소리로 업그레이드 완료를 판단하시기보다는 화면에 보이시는 이 업데이트 퍼센트를 보고 이제 확인을 하시는 게 훨씬 안정적입니다. 이게 소리로는 끝난 것 같이 느껴지는데 실제 보면은 퍼센트가 완료가 안 된 경우들이 있기 때문에 그거는 이제 조금 더 주의를 기울이시면 될 것 같고, 중간에 꺼지면은 마찬가지로 해도 펌웨어가 깨질 수가 있습니다. 어, 펌웨어가 깨지면은 뭐 물론 다시 펌웨어를 계속 올리면은 뭐 올라가는 경우도 있지만은 정말 운이 없, 없는 케이스 같은 경우는 보드를 갈아야 되는 경우도 발생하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조금 더 주의해서 업데이트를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오십칠 퍼센트 진행이 되고 있고요. 어, 보통 펌웨어 되는데 걸리는 시간이 한 뭐 한 십오 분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그 정도 기다려 주시면 되고요. 어, 펌웨어 업데이트가 이렇게 나오는 이유는, 어, 이제 펌웨어 업데이트를 통해서 각종 버그나 어떤 문제점들에 대한 개선하는 부분들이 또 있을 수 있고요. 그리고 이제 어떤 기능적으로 얘네가 막아놨던 기능들을 풀어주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반대로 하던 기능인데 이게 불필요하다고 생각해서 막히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펌웨어 업그레이드는 필요하기 때문에 계속 나오는 거고, 만약에 이 펌웨어 업데이트가 나왔는데 이걸 무시하고 날리시다 사고가 났다면, 어, warranty 수리의 거부의 사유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참고하셔서 유의하셔서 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음, 업데이트가 끝났습니다. 업데이트가 끝났고요. 끝나면은 이런 식으로 complete 라고 뜨고요. 만약에 실패하면은 뭐 retry나 이런 게 뜨는데 그대로 진행을 해주시면 됩니다. complete.
이렇게 완료가 되면은 기체랑 조종기랑 전부 다 껐다가 앱도 마찬가지로 종료를 했다가 다시 실행을 시켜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업데이트가 됐는지 확인을 한 번 더 해보겠습니다. 기체 전원을 켜고 조종기 켜고 앱 실행을 시키면은 와이파이를 잡아줘야죠. 떴다. 네. 와이파이가 연결되어 있지 않다고 메시지가 뜨고요. 어, 펌웨어 버전은 이제 다른 기종과 마찬가지로 메뉴 들어가셔서 이제 General Settings 가신 다음에 맨 아래 가시면 About 있습니다. About 눌러주시면은 앱 버전, 기체 버전 이런 식으로 해서 뜨게 됩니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버전이 최신 펌웨어 파일로 되어 있는 게 확인이 되었고요. 이렇게 업데이트가 완료가 됐고요. 업그레이드가 끝나면은 이제 가지고 나가셔서 안전하게 비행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droneschool 이장원이었습니다.